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비비고 시래기 감자탕 2개 묶음, 놀라운 할인 혜택. 깊고 진한 국물 맛과 푸짐한 건더기로 든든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이바돔 프레시지 우거지 감자탕. 넉넉한 1kg 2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 신선한 우거지와 감칠맛 가득한 국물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맛있는 감자탕을 간편하게 집에서 맛보세요. 3위입니다. 이영자님의 노하우가 담긴 온작 뼈없는 감자탕. 푸짐한 8팩을 30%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감자탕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비비고 시래기 감자탕 4개 세트 43% 파격 할인. 든든한 감자탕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신선한 재료와 깊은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감자탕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이영자님이 선택한 맛, 온작 뼈없는 감자탕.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푸짐한 4팩 구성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즐길 수 있어요. 맛있는 감자탕.